속성 이마젠, 속성 펫, 그 다음에 속성 장비가 존재한다. 이거 뽑기 아니냐고? 아, 뭐 말이야 방구야. 당연히 뽑기지. 제2나라의 캐릭터는 총 5개인 거 알고 계시죠? 엔지니어, 디스트로이어, 소드맨, 위치, 로그까지 해서 총 5개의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들을 좀 살펴보고 우리 스킬도 좀 살펴보고 이 무과금러들 그리고 소과금러들에게 어떤 캐릭터가 좋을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 추천순위 5위로 제가 선정한 게 디스트로이어입니다. 이 친구인데 여기는 어디냐, 디빈이라는 분의 블로거인데 정리를 너무 깔끔하게 해놔가지고 제가 좀 참고로 하겠습니다. 밑에 자료 출처는 제가 남겨드릴게요. 스킬들을 정말 캡처도 잘 찍어 놓으셨고 설명도 완벽하게 적어 놓으셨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설명하는 게 가장 합리적일 것 같아서 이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디스트로이어 보시면 공격력도 높은 캐릭인데 방어력이 주로 되는 캐릭터예요. 내가 좀 욕 좀 처먹고 싶다, 욕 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디스트로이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방어력이 높다 보니까 선봉장에 들어갈 것 같고 또 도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스킬들을 한번 살펴보고, 제가 무과금으로 좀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원거리 딜러들이 존재하고 힐러가 있는데 이 탱커가 그 팟의 중심 역할을 한단 말이죠. 탱커가 얼마나 강력하냐에 따라서 뒤에 따라오시는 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없다가 판별이 날 텐데, 자, 첫 번째 스킬로 Whirlwind라고 있습니다. 탱커들이 거의 가지고 있는 Whirlwind 스킬인데요. 이 퍼센테이지로 스킬이 공격력 33%가 들어갑니다. 쿨 타임이 14초고 플러스 17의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Whirlwind에서 주변에 몹들이 모였을 때 한번 돌려주면 굉장히 좋은 스킬이 되겠죠. 그 다음에 Brutal Strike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이 친구 보면 넉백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1타 공격과 2타 공격을 가지고 있는데 1타 공격에서 77%의 피해를 주고 40피해를 더 주네요. 그 다음에 2타 공격에서 넘어짐을 부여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넉백 스킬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프 슬랩이라는 스킬입니다. 이렇게 뛰어 올라서 그냥 망치로 내려 때리는 그런 스킬인데 이 친구는 이동 속도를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스킬이고요. 쿨 타임이 12초가 되네요. 하이퍼 스트라이크라는 스킬이 있는데 광역 스킬로 보이고 있습니다. 거대한 해머를 소환해서 전방을 초토화시킨다. 이게 보시면은 광역 스킬이고요. 대상이 마물인 경우에는 더 큰 피해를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아요. 공격력의 487%의 피해니까 공격력을 높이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 다음에 마물인 경우는 100% 증가를 한다고 하니까 사냥터 선점할 때 이 마물을 잡을 때 쓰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Special active skill이 나와 있습니다. 배틀 크라이라는 친구가 있고요. 이 친구 기본적으로 도발 스킬이에요. 공격력의 242% 불속성 피해를 입힌다. 자, 이 게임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성이 중요한 게임인데 불속성 피해를 주고요. 3초 동안 적에게 도발을 부여합니다. 탱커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도발을 가지고 있죠. 도발에 걸리면 이렇게 눈 표시가 보이네요. 5초 동안 방어력이 15%가 증가하니까 엄청나게 단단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쿨 타임은 30초입니다. 탱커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스킬은 다 가지고 있어요. 끌어당기기 스킬이 있습니다. 공격력의 232% 나무 속성 피해를 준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적을 자신의 위치로 끌어당긴다. 끌어당김과 도발이 있다. 몰이사냥이 가능하다라는 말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스킬 프렌치 차이라는 스킬인데 번개를 내려 꽂으면서 스턴을 거는 스킬이에요. 이게 근거리 캐릭터지만 좀 원거리에서 스킬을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근거리가 그냥 근거리에서만 치는 게 아니라 원거리에서도 지금 보면 거리가 조금 있죠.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스턴을 거는 게 보입니다. 낙뢰는 공격력의 64%로 어둠 속성 피해를 주고요. 1초 동안 적에게 기절을 부여한다. 쿨 타임은 35초입니다. 거기다가 기본 공격 피해량도 15% 증가시키는 게 보여요. 15초 동안 공격 속도도 올려주니까 굉장히 좋은 스킬이 되겠네요. 탱커답게 Ignis Pain이라는 버프가 있어요. 7초 동안 피해량을 20% 감소시키고요. 이동 속도를 20% 감소시킵니다. 근데 쿨 타임이 50초로 가장 기네요. Frozen Shard라는 또 버프 스킬. 이건 보호막이에요. 탱커인데 극탱커로 치중이 돼 있다라는 모습이 보이죠. 보호막을 유지할 시 최대 HP의 7.5%를 즉시 회복한다. 이 말 즉 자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스킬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 무과금러들보다는 좀 과금이 좀 되시는 분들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special passive skill이 나와 있는데 Firebrand라고 나와 있습니다. 확률로 나를 공격한 적에게 이동속도 공속을 15% 감소를 시킨다. 스트롱 월은 HP를 지속적으로 회복을 시킨다. HP가 20 이하가 되면 지속 회복이 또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parrying이라고 피격이 일정 시간 동안 받는 피해량을 감소시킨다. 그래서 극탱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과금력이 좀 되시는 분들이 하면 금상첨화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캐릭터예요. 기본적으로 보호막과 도발, 끌어당기기 스킬을 다 가지고 있고, 방을 올려주는 스킬과 공격력을 올려주는 스킬, 그리고 자힐의 힐까지, HP가 20% 밑으로 내려가면 힐까지 가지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뭐 무과금이 꼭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좀 과금을 하시는 분들이 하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공교롭게도 무과금 추천 순위 4위로 둔 게 로그입니다. 원거리 캐릭터들은 사냥에 평타 이상을 친다라는 법칙이 있는데 지금 제2의 나라에서는 원거리 캐릭터들의 비율이 높아요. 로그도 있고 위치도 있고 엔지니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 소드맨 같은 근거리를 먼저 추천을 할까 아니면 원거리를 먼저 추천을 할까라고 했는데, 탱딜 힐의 역할이 분명하다면 딜러를 대체로 쓸 수 있는 캐릭터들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로그를 4위로 둔 이유인데요. 여기 보시면 공격력이 높은 편이에요. 근데 보조라고 적혀 있습니다. 딜러긴 한데 탱커와 힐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딜러들은 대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조적인 딜러가 되지 않을까. 그렇다고 딜량이 낮은 그런 캐릭터는 아닙니다. 첫 번째 스킬 중에 Hail of Arrow라는 스킬이 있고요. 기존 공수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스킬이에요. 이렇게 화살비처럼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범위 내 적에게 쓰는 스킬이고요. 이동 속도를 10% 감소시키는 그런 스킬입니다. Multiply Shot이라는데 부채꼴 방향으로 스킬을 쓰는 게 보여요. 부채꼴 방향으로 이동 속도를 여전히 감소시키고요. 그 다음에 적을 밀쳐내는 스킬입니다. Evasion Shot이라는 게 있어요. 자, 뒤로 점프하면서 화살을 한 4발 정도 발사를 하는 게 보이네요. 그러니까 뒤로 빠지는 스킬입니다. 자, 요 스킬은 좀 멋있어요. Agent Arrow라는 스킬인데 뭔가 소환수처럼 소환을 해서 불과 얼음의 마법을 씁니다. 공격력이 471% 피해니까 공격력이 굉장히 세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마무리인 경우 100% 증가, 디스트로이어랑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Special active 스킬 중에 Showtime이라고 있습니다. 10초 동안 공증이 들어가 있어요. 공증이 들어가 있고 이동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이속과 공속이 굉장히 빠른 캐릭터로 보이고 있어요. Overcharge Zone인데 버스트 게이지를 충전한다고 합니다. 1회당 파티원과 나의 버스트 게이지를 충전한다고 하는데 뭔가 필살기를 쓸 수 있는 그런 게이지 같아요. 그래서 보조를 할 수 있는 파티에서 그런 캐릭터로 볼 수 있어요. Blazing Heart라는 스킬, 파티원의 공격력을 7.5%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buffing을 해주는 캐릭터죠. 공증을 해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파티에 한 명 끼워서 가면 더 높은 딜량을 뽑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Distortion Arrow라는 게 있어요. 이 구체 같은 걸 발사를 해서 이 친구들을 중앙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파티 사냥을 할 때 이런 스킬로 몹들을 모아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디스트로이어의 끌어당기기 스킬과 그래도 약간 비슷한 스킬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Solar Flare라는 스킬이고 광역 스킬입니다. 약간의 delay가 있어 보이는 스킬이고 범위 내 적에게 50% 이동속도 감소를 시키고요. 기절을 부여합니다. 스턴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스킬을 쏠 때 스킬이 약간의 delay가 있는 걸로 보여서 좀 빠르게 피하면 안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버스트 게이지를 파티원들에게 올려주는 스킬이 있는데요. 기본 공격을 할 때 5% 확률 발동이 된다고 하니까 파티에 데리고 가면 굉장히 유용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스위프트 무브먼트, 5회 공격 성공 시 3초 동안 이동 속도를 15%, 아까 이속을 올려주고 이속을 감소시키는 그런 스킬들이 많았는데 가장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보호막이 적용된 대상에게 피해량을 20% 올려주는 그런 스킬이 있네요. 공격 성공 시 적에게 피해량을 지속적으로 주는 거고요. 피해량을 2% 증가를 시켜주지만 적에게 받는 것도 3%가 증가하기 때문에 앞에 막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원거리 딜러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로고를 봤을 때는 보조형 캐릭터가 맞는 것 같아요. 보조 딜러가 맞는 것 같고, 파티원들에게 게이지를 채워주면서 이동 속도를 높여주고 여러가지 공증 버프를 주는 걸로 보여서 핵심 캐릭터는 아니지만 데리고 가면 굉장히 유용한 캐릭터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드맨과 위치 3위로 둘까 2위로 둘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위치는 그냥 극 딜러라고 보시면 돼요. 방과 공을 동시에 챙길 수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극공을 때리면서 어느 정도 방어력도 챙길 수 있는, 무과금러들이 너무 극공러를 하면 물몸인 경우가 있는데 이 물몸을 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지 않나 라고 판단이 됩니다. 원거리는 워낙 사냥의 효율이 좋고 거기다 딜까지 좋으면 빠르게 사냥을 하면서 아이템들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2위로 넣을지 3위로 넣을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기본적인 스킬을 보시면 Piercing Storm이란 게 있어요. 공격력의 195%의 피해를 줍니다. 그냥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두 번째 스키어 댄스 같은 경우도요. 공격력 252% 플러스 129의 피해입니다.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높아 보이시죠? 윈드 스피어라는 스킬, 아까 궁수한테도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스킬이 있었는데 위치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피해를 주면서 이속을 늦출 수가 있다. Infinite Spear라는 친구, 이 친구들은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광역 스킬이고요. 근데 데미지는 좀 낮은 대신에 마물의 경우에는 100% 피해량을 주는 게 같고, 마치 궁수의 화살비 스킬과 비슷해 보이네요. 스페셜 액티브 스킬에는 브레이킹 웨이브라는 친구가 있는데 81% 물속성 피해를 주는데 1초 동안 적에게 기절을 부여합니다. 기절 스킬을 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영상을 보시면 요거는 좀 궁수보다 좀 빠르게 스턴을 때리는 게 보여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스킬이 바로 이 블링크라는 스킬이에요. 지정한 방향으로 순간이동을 하며 일시 동안 피해 명령이 된다. 순간이동 후 1초 동안 피해 명령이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 그런 스킬로 보이고 있습니다. Decaying Touch라는 스킬, 공격력의 280% 불속성 피해를 주고요.
방어력을 15% 감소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반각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극공러란 얘기죠. Deadly Spike, 이렇게 얼음 가시 같은 거를 이렇게 쏘는 게 보이는데 반각도 있는데요. 피해량 증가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좀 과금이 된 위치를 만나면 엄청난 공격력을 뽑아내지 않을까라고 예측되는 캐릭터입니다. 자, 이 친구 위치는 특이하게 스턴 스킬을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력에 94% 빛속성 피해를 주고요. 1초 동안 적에게 기절을 줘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광역 스턴 같거든요. 한 마리만 맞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스턴을 두 개 가지고 있다. CC기를 두 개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피해를 준 적의 수마다 최대 HP를 1% 즉시 회복하는 스킬도 있습니다. 이게 사냥할 때 얼마나 도움이 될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HP가 20% 이하로 발동이 되면 1.5초 동안 투명 상태가 된다. 그래서 도망칠 때 또 투명이 되면은 또 위치를 분간할 수 없고 방어력이 또 20% 증가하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공격력도 세지만 어느 정도 방어력도 챙길 수 있는, 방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생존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보이시면 됩니다. 네, 크리시 아머는 기본 공격 시 적의 방어력을 감소시키고요. 방어력을 2.5% 또 반감이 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공격마다 5% 증가가 되고 피해량이 5% 증가가 되고 100% 크리 발동입니다. 누가 봐도 극딜러예요. Rapid Pulse라는 스킬이 있는데 뭐 5% 확률로 공격 시 발동이 되고요. 나와 파티원의 공격 속도를 증가시킨다. 파티에도 굉장히 유용한 캐릭터로 보이고 있습니다. 위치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극공 캐릭터지만 어느 정도 피해 면역과 방어력을 챙길 수 있는 캐릭터고 무과금러들한테는 안성맞춤인 캐릭터예요. 그래서 원거리를 생각하시는, 딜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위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무과금 추천순위 2위로 제가 소드맨을 뽑았어요. 소드맨 같은 경우는 공방 밸런스도 좋은 것 같고요. 뭐 군중 제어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스킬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올라운더형 파이터라고 보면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캐릭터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무과금러들이 좀 하기에 괜찮을 것 같고요. 방어도 높은 편이고 공격력도 높은 편이고 그래서 스무스하게 즐기기에 괜찮은 캐릭터 같아서 제가 2위로 놨어요. 스킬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퍼펙트 블레이드라는 스킬에서요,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스킬이 있습니다. 퍼센테이지 공격력도 높은 게 보이고요. 밀쳐내는 스킬, 궁수가 가지고 있던 적을 밀쳐내는 스킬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넘어짐 스킬, 넉백 스킬까지 가지고 있어요. 밀쳐냄, 넉백. 그 다음에 요 스킬들은 다 동일한 것 같은데 마무리인 경우에는 100% 피해를 주고요.
공격력에 450% 피해를 줍니다. 디펜스 필드라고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공격력, 공격 속도, 이동 속도를 전부 10%씩 추가를 한다. 그리고 나와 파티원의 방어력을 모두 다 올려준다. 그 다음에 군중 효과 저항을 25% 증가를 시킨다. 근데 쿨 타임이 45초에서 좀 긴 편이긴 한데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 모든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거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Unleashed Blade 같은 경우는 10초 동안 공증을 가지고 있고요. 기본 공격이 그냥 공격에서 검기 공격으로 바뀝니다. Vital Spike 15초 동안 나와 파티원 최대 HP를 10% 증가시켜요. 그리고 HP를 5%를 즉시 회복합니다. 디스트로이에 있던 자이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HP 증가까지 있어요. 파티원한테도 엄청 도움이 되죠. 아케인 배리어, 말 그대로 받는 피해량 20% 감소가 있습니다. 딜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배리어 안에 적은 시야가 차단이 된다, 실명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Siphoning Lunge 같은 경우는 공격력 376%의 어둠 속성 피해, 2초 동안 넘어짐, 그 다음에 5초 동안 적방어력 10% 감소, 나와 파티원의 방어력을 10% 증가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스킬이 굉장히 좋습니다. 패시브 스킬에는요, 5초 동안 공격력을 2% 증가하고요, 2초 동안 기절을 부여하는 스턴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HP가 25% 이하가 되면 발동이 되고 10% 동안 공격력이 10%, 약간 버서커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받는 피해량은 또 15%가 감소가 됩니다. 피격 시 7초 동안 방어력이 1.5% 증가가 되고요. 공격 5% 확률로 7초 동안 나와 파티원의 방어력을 10% 증가시킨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소드맨은 그냥 딱 봐도 다 좋아요. 좋은 건 다 가지고 있고요. 지금 나머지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걸 전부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과금러들이 좀 밸런스 있게 할 수 있는 캐릭터로 뽑았기 때문에 제가 2위로 소드맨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대망의 1위 캐릭터, 무과금 추천 1위는 엔지니어입니다. 자, 힐러면 여기서 끝났어요. 딜도 준수하고 힐도 할 수 있고 파티, 솔풀, 뭐 이런 레이드 등등등 필요 없으면 안 되는 필수 캐릭터입니다. 힐이 있기 때문에 사냥에서도 좀 효율이 있고요. 파티원들에도 효율이 있고요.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캐릭터고요. 그러니까 돈을 가장 적게 써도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치유 쪽에 치우쳐 있는데 그렇다고 공격력이 그렇게 약하지도 않아요. 여러 영상들을 확인해 보면 참 밸런스가 생각보다 힐러치고는 굉장히 좋은 캐릭터로 보이고 총을 쓰고 있습니다. 빠르게 스킬 한번 살펴볼게요. 버스트 콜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공격력에 151의 피해를 주고요. 1초 동안 적에게 기절을 부여합니다. 지금 상당히 멀리서 기절을 때리는 그런 스킬들이 보이죠. Elemental Blaster가 있는데요. 공격력에 144% 피해를 주고요. 이동 속도를 15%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이동 속도 감소시키는 스킬은 웬만한 캐릭터들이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Explosion Shot이라고 있는데 그냥 공격 스킬입니다. 공격력의 153%의 피해를 주고 쿨 타임이 11초예요. 짧은 편이죠. Destruction, 뭐 이건 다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공격력이 466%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높은 편이고요. 마물의 경우는 100% 추가 피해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special active skill을 보셔야 되는데 사망한 파티원을 부활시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죽으면 부활시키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거의 무과금 1tier지 않을까. 그리고 파티에서 좀 사랑받으려면 거의 힐러가 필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대 HP의 5%를 즉시 회복합니다. 그리고 3초 동안 HP의 5%의 보호막을 부여를 해요. 힐러인데 보호막도 가지고 있다. 힐링 트리, 1회당 나와 파티원의 체력을 3.5%씩 회복을 한다. 이게 토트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쿨 타임이 40초인데 1회당인데 몇 회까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토트힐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플래시 힐이라는 게 있어요. 즉시 회복 스킬이고요. 최대 HP의 20%를 회복시키고요. 방어력을 5% 올려줍니다. 요거는 이제 스킬 못 쏘게 하는 침묵 스킬이에요. 공격력은 좀 낮은 편인데 어둠 속성 피해를 주고요. 범인의 적에게 침묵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나중에 뭐 여러 명이 싸울 때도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느낌이 들어요. 타임 랩이 있는데요. 스킬 재사용 시간을 10% 감소시키고요. 스킬 피해량을 10% 늘리는 타임 랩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패시브를 보면 공격 시 20% 확률이면 좀 높은 거거든요. 5방 때리면 한 방 정도가 터진다는 얘기인데 쿨 타임을 1초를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쿨 타임을 감소시키는 스킬도 있었는데 스킬을 좀 빨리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퓨어 테라피가 있는데 힐 회복량을 7.5% 증가를 시킵니다. 힐링 사이클, 초과된 회복량을 보호막으로 전환한다. 최대 HP 5%까지 전환이 가능하다. 회복량이 만약에 HP를 넘어가면 그걸 보호막으로 바꿔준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쵸? 라이트 그레이스, 피격 시 5% 확률로 발동이 되고요. 5초당 최대 HP를 10%의 보호막을 부여하고요. 보호막이 유지되는 동안 공격력은 또 5%가 증가합니다. 엔지니어 영상들을 제가 좀 봤었는데 엔지니어는 진짜 무과금 one pick이지 않을까. 어디를 갖다 놔도 쓰임새가 굉장히 좋은 캐릭터고 기본적으로 공격력도 그렇게 낮다라고 판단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또 원거리고 제가 추천할 때는 1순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스킬이 솔직히 다가 아니에요. 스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디비님이 이 스샷까지 굉장히 잘 찍어놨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스킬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게임 들어가기 전에 이 정도 스킬들과 이 정도 직업 추천들만 아셔도 충분히 아, 어떤 캐릭터구나 어떤 캐릭터구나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제작을 했고, 자, 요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뭐 제가 또 제2의나라 6월 10일부터 실시간 방송 다시 복귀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또 재밌는 제2의 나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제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